한해 래퍼하면 떠오르는 상징성 중에 하나가 시계인 것 같아요. 성공과 결부되는 느낌? 제 앞에 지금 시계 네 개가 이렇게 놓여 있는데요. 합이 얼마죠? 이게? 아, 네. 제 출연료보다 훨씬 비싼 촬영을 지금 하고 있고요. 피아제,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우아하고 남성성이 느껴지는 폴로 스포츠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. 최근에는 나이프의 조승우 씨가 착용을 해서 굉장히 화제가 된 시계입니다. 천삼백만 원대. 차봐도 돼요? 부담스러워가지고. 어, 이렇게 딱 채우는데 느낌이 스무스합니다. 탁탁 걸리지 않고 갖고 싶다. IWc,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, 촬영 전에 듣기로는 이게 가장 고가의 시계라고 들었습니다. 혼자 브라운 색깔이에요. 빈티지한 느낌도 들고 최강창민 씨 시계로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이탈리아 휴양지에서 영감을 받은 시계라고 해요. 뒤쪽에 보시면 이탈리아의 포르토피노 지역을 새겨놓은, 그리고 차면 되게 예뻐요. 고급스러운데 캐주얼하기도 하고, 제가 지금 청을 입고 있는데 청하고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아주 예쁘네요. 몽블랑 시계인데요. 좀 귀여워요. 중간에 보시면 달이 이렇게 있거든요. 시시각각 변하는 달의 단면들을 보여주는 시계라고 하는데, 봤을 때는 그냥 마냥 캐주얼하게 느껴졌는데 차니까 되게 예쁜데요? 포멀한 옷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, 박서준 씨가 수트를 딱 입고 아우라. 태그호이어 모나코 사각 프레임이고요. 아는 형님의 샤이니의 민호 씨 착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됐었고, 크, 잘 떡이네요. 다른 시계들하고 좀 디자인이 달라요. 네모난 박스도 두 개 있고 이래가지고 왼쪽에 있는 게 스탑워치고 오른쪽에 있는 게 초침이라고 합니다. 지금 흐르고 있어요, 초침이. 어... 남성스럽고 선도 굵고 스포티함도 가지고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시계들을 살펴보니까 집에 가서 시계를 또 찾아보지 않을까. 저에게 위험한 촬영입니다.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IWc. 봤을 때는 몰랐는데 딱 차니까 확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이런 칠한 분위기도 나면서, 이 넷 중에 몇 등으로 비싸요? 일 등. 아, 비싼 걸 또 알아봅니다. 어, 진짜 저한테 주는 거예요? 진짜로? 오, 뭐야, 이거 되게 뭔가 고급져 보이는데? 지금 열어봐도 되는 거예요? 어, 기대, 갑자기 진짜 심장 뛰어요. <laughs> 그냥 뜯을게요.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촬영, 네, 접으시죠. 수고하셨고요. 아, 이게 뭐예요? 이거. 아, 또 나름 또 래퍼라고 또 롤렉스로 준비해 주셨네요. 아, 오천만 원짜리 시계인가요? 어, 진짜 간지다. 아, 야.